자, 풀타임 사륜구동 가능한 하이브리드 수입 에스유브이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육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육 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주행거리가 현재 오만 킬로미터대 굉장히 짧잖아요. 이유가 일 인 신조예요. 한 분이서 유지관리 해왔던 모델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렉서스 알엑스 사오공 에이치 이기제큐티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확실히 엔엑스까지만 차를 딱 보게 되면은 엔엑스도 그래도 사이즈가 나쁘지가 않고 아 예쁘다 이런 느낌 딱 보면 들거든요. 근데 렉서스의 대형급 SUV 알엑스를 딱 보는 순간에는 엔엑스가 뭐였지? 약간 이렇게 잊혀질 정도로 얘가 압도적으로 디자인 예쁘면서 사이즈가 좋아요. 지금 전면부 디자인은 렉서스 SUV 라인업 중에서 패밀리 룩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면부 디자인은 패밀리 룩이 들어가는데 그릴 디자인이 차의 사이즈가 커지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커진다라는 이런 디자인 특징이 있는 차량이고, 자, 외관 옵션은 어차피 얘가 풀옵션이기 때문에 외관부터 실내까지 없는 옵션은 없어요. 삼 구 엘이디 안개등이 들어가는데 양쪽에 여섯 발이 들어가고요. 엘이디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엘이디 안개등, 양쪽으로 라이트 워셔 보실 수 있고요. 자, 앞쪽에 레이더 센서까지 올라가고요. 자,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투톤 black and white예요. 위쪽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올라가는 차량이기 때문에 블랙으로 마감이 되고 기본 바디 컬러는 화이트, 거기다 휠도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사용을 하고요. 자, 실내 인테리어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렉서스 모델과는 조금 인테리어가 다르죠. 확실히 최상위 플래그십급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가장 다른 부분이 저 위쪽으로 올라가는 돌출형 미디어 창, 저 미디어 창 인치수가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이제 유엑스라든가 엔엑스까지는 미디어 창이 올라가긴 올라가도 저렇게 큰 사이즈로 와이드형으로는 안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이외에 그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이는 옵션의 배치 부분도 다른 차종과는 살짝 다르고요. 가죽의 질감은 최상위 트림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고급스러운 렉서스스러운 가죽 질감을 보여주는 차량이고, 스티치 고급스럽게 올라가면서 전면부 대시보드와 그리고 센터페시아 이런 부분들도 전부 다 가죽으로 마감을 하는 특징이 있고요. 자, 이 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렉서스 모델들이 SUV 라인업에서 가장 높은 트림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육 대 사로 자동 폴딩 기능이 들어가는데 옆에 버튼식으로 들어가요. 버튼만 한번 눌러주게 되면은 얘가 근데 좀 천천히 내려가는 스타일이거든요. 이렇게 딱 폴딩이 완전히 되면은 뒤랑 연결을 해주는 일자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고, 얘를 오픈할 때도 똑같아요. 버튼만 한번 눌러주게 되면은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자동식으로 이렇게 시트가 오픈이 되면서, 제가 잠깐 앉아보면은 엔엑스가 패밀리카로서 좀 작았다 이런 분들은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사이즈를 보시면 감이 오실 거예요. 확실히 얘부터는 어차피 렉서스 SUV 중에서 알엑스보다 더 큰 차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성이 엄청나게 넉넉하면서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조용하고 정숙하고요. 양쪽으로 열선은 삼 단씩 올라가고 중앙으로 송풍구 보실 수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은 윈도우 사이드 커튼까지 이렇게 순정으로 올라가면서 ambient light가 이렇게 이 열에도 들어가는데 얘가 실제로 보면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그리고 소재도 이 열 같은 경우에는 가죽 뿐만이 아니고 메탈, 우드까지 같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일 열도 고급스럽고 이 열도 편안하면서 고급스럽고요. 자, 트렁크는 당연히 파워 트렁크를 연동을 해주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대형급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성은 그냥 넉넉해요. 거기에다가 아까 시트 쪽에서 보여드렸던 자동 폴딩 버튼 있잖아요. 그게 트렁크에도 들어가요. 뒤쪽에서 똑같이 조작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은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트렁크까지 굉장히 깨끗하고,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전면부 디자인도 굉장히 예뻤는데 얘는 리어 디자인이 어떻게 보면 더 예쁘죠. 쿠페형으로 떨어지면서 확실히 존재감이 딱 나오는 리어 디자인 보실 수가 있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파워 트렁크, 핸들 열선, 에이치유디 버튼, 전동 핸들, 오토 라이트, 순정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 보실 수 있고요. 자, 위쪽에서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 순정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자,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삼 단, 통풍 삼 단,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오토 홀드 버튼, 차량의 모드, 이브이 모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엔진 스타트 버튼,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오만 칠천팔백칠십구 킬로미터, 오만 킬로미터대에서 짧은 주행거리고요. 자, 하이브리드 SUV 중에서 가장 좋은 차량을 원하고 계셨던 분들은 얘보다 더 좋은 차가 없을 거예요. 사이즈도 넉넉하고 풀옵션인데다가 주행거리 많지 않고요. 일 인 신조로 유지관리까지 잘 되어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이 차량 직접 실물로 보시면 정말 마음에 드실 거고요. 차량 가격은 사천사백구십, 사천사백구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